초전도체 신사업 추진 소식으로 아이엠 주가가 크게 오르면서 전환사채 향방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현재 주식 전환이 이뤄지고 있는 아이엠씨비는 최대주주 측이 40%의 콜옵션을 보유하고 있었으나 콜옵션을 매각해 지배력을 상실한 것으로 확인됩니다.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아이엠은 최근 175억 원 규모의 8회차 CB 일부가 주식으로 전환됐다고 공시했습니다. 미전환 CB 잔액은 152억여 원 규모로 발행 주식 총수의 23%에 달합니다. 현재 해당 CB의 향방은 무연합니다. 175억 원 규모의 CB는 발행 직후 여러 조각으로 나뉘며 5% 룰을 피했고 현재 보고 의무가 있는 곳은 상상인 저축은행이 유일합니다. 아이엠은 그간 여러 테마에 오르내리며 CB 투자자들이 차익을 실현해왔는데 이 과정에서 공시 의무를 위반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
자기 전환사채를 매도를 결정을 하면 그거는 예전에도 주요사항보고서 제출 사유에는 해당돼서 개연성이 있을 수 있다 뭐 이렇게 판단.
아이엠은 앞서 7회차 CB를 만기 전 취득 후 재매각하는 과정에서 해당 사실을 공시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됩니다. 뉴스토마토 박준영입니다.